편도선 보물단지 칼대지 말라를 강조하고 댕겨요.
예. 아, 예.
보통 사람보다 4배 컸어요.
어,
몇 년 지나서 이비인후과를 찾았더니 보통 사람이 1이라면 편도의 크기는 0.9입니다. 폐로 가는 바이러스와 폐렴 구균을 우리가 막아야죠.
예, 예, 음,
그 군부대가 편도선이에요. 비염뿐만이 아니라 콧물 재채기, 코막힘, 코 넘어간 기침, 가래 모든 것을 편도의 건강으로 사라지게 하는 거예요.
예, 음, 아. 저희가 원장님을 소개할 때 편강한의원 이름만 들어도 다 아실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정작 편강의 뜻을 모르겠어요. 편강은 무슨 뜻입니까?
<laughs> 예, 편도선 편의 건강을 깡해서 편도선이 건강해야 이제 진정한 건강을 이룰 수 있다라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예. 예. 아. 예. 편강한의원이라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발음 좋게 평강 평강 이러잖아요.
예.
그래서 평강공주하고 관계가 있나?
<laughs>
편도선의 중요성을 깨닫게 된 그런 계기가 따로 있으세요?
제가 이제 편도선염을 지독하니 심하게 앓았어요.
예. 아,
고등학교서부터 대학 시절까지.
예.
어느 정도 심하게 앓았냐면 1년에 많으면 서너 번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의사가 돼가지고 동네에 이비인후과에 가야 하잖아요.
네.
그러면 이비인후과가 환자가 많거든요.
음.
그러면 이제 거기 앉아서 직업란에다가 한의사라고 쓰고, 그러다가 이제 동네 사람들 만나면, 내 환자들 만나면 <laughs> 내 모양이 너무 우습잖아요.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1년 동안은 제가 그야말로 혼신의 힘을 다해서 이걸 고치는 노력을 했는데, 그때는 얼마나 컸냐면요, 보통 사람보다 4배 컸어요.
아, 어,
그래서 그 이비인후과 의사가 이러고도 괜찮으십니까?
음.
말하자면 이러고도 물 넘어가고 밥 넘어가냐 이거죠.
예, 예, 예,
그렇게 걱정을 했는데, 그 뒤에 이제 제가 이제 성공해서 몇 년 지나서 또 이비인후과를 찾았더니 보통 사람이 1이라면 원장님의 편도의 크기는 0.9입니다.
예, 예. 어,
아예 뭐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어냈는데, 그때는 그냥 편도선을 건강하게 하는 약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 예. 음,
근데 그 세월이 흐르고 흘러서 손에다가 진주를 쥐었으나 진주의 빛나는 모습을 보지 못하고 오로지 그냥 편도선의 건강 하나의 처방으로 생각을 했는데, 세월이 흘러서 아니다, 이게 편도선이 보통 감기가 아니라 열감기인데 작은 감기 막을 수 있지 않겠나 해가지고 감기 예방약으로 우리 환자들에게 이제 처방을 많이 하기니까 처방 범위가 원체 늘어났죠.
음, 네. 음, 음, 아, 어, 음, 음, 아, 예, 아,
편도선염으로 처방하던 약이 감기 예방약으로, 그러다 보니까 비염이 낫는 거예요.
예, 음, 어허, 음,
그래서 비염을 고쳐주다 보니까 또 천식도 낫고, 그 연신 연신 아주 좋은 약이 탄생하는 거야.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토피가 나왔다고 하나요? 그러면 이제 전혀 아토피는 피부과고 이건 호흡기내과고 이건 이비인후과고 과가 다 다른데 다 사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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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드디어는 이제 폐질환, 중증의 폐질환, 폐에 구멍나고 가래차고 굳어버리는, 이렇게 해서 점차 넓어지다 보니까 이제 곰곰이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어, 음, 음,
이건 분명히 약이 아니다.
네, 네,
그럼 뭐지? 하다가 이제 광부들의 모습에서 아, 이건 약이 아니고 물인데, 단순히 폐를 청소해주는 그 물인데 그 청소만 하였는데 면역력이 향상하는 것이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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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가만히 관찰을 하니 이게 336의 법칙이 있구나.
음, 아,
석 달, 석 달, 여섯 달.
네.
드디어 면역력이 완성되고.
아니, 요즘도 그러는지 모르겠지만 원장님처럼 그 편도선이 부어서 한 4배 가까이 되고 이러면 그냥 양의에서는 수술해 버리잖아요.
잘라. 그렇죠. 예.
그 방법은 그러면
아, 저는 이제 강연 자리에서마다 편도선 보물단지 칼대지 말라를 강조하고 댕겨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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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그리고 그것을 세계인들이 한 번 더 확인한 게 지난 코로나 초기에 사망률이 유난히 높은 나라, 이태리와 유럽이었어요.
음, 아, 예, 음, 예, 예,
그분들이 왜 그렇게 많이 죽었냐?
음,
편도 수술한 사람이 그냥 다예요.
아, 그래요?
편도 수술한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죽어나간 거예요.
어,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때는 하나의 문화처럼 그냥 낳기만 하면 이제 편도 떼내고, 심지어 이태리 같은데 성악 배우러 가면 편도 수술부터 시키는 거예요.
예, 아, 예, 음, 아, 어, 어,
예, 그러니까 편도를 알기를 우습게 알았는데 정작 코로나를 당해서 이제 치명률이 높았던 나라들은 바로 편도선을 하찮게 알았던 그런 나라들이다.
음, 네, 그렇군요.
그리고 그 편도선의 중요성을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자, 이제 폐가 생명이니까 폐로 가는 바이러스와 폐로 가는 폐렴 구균을 우리가 막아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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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려면 그 요소가 목구멍이에요.
음, 음,
이 목구멍을 지나야 폐로 가고 기관지로 가니까 바로 이곳에 우리 군부대가 있어야 해요.
음, 음, 음. 아, 아.
그 군부대가 편도선이에요.
아, 여기 1차 방어선이군요.
예, 예, 예.
아, 1차 방어선.
그래, 예, 예.
이게 무너지면 이제, 예, 폐까지 가버려요.
안 되죠. 일단 저까지 쑥 가버리죠.
예,
그러니까 여기에서 흘러나오는 백혈구가 내 군인들이잖아요.
예, 예,
이 백혈구가 이제 잠복하고 있는 거예요.
음, 예.
목구멍에서 기관지 초입구.
요 임진강 방어선.
되죠. <laughs> 맞습니다.
근데 폐까지 가면 한강 방어선.
<laughs> 맞죠.
폐까지 안 좋아져서 전신으로 가면 이건 낙동강 방어선이 무너지는 거예요.
<laughs>
우리가 아이들 보면 요즘에 이제 현대인들이 공해물질도 많고 아까 이제 미세먼지도 많고 하다 보니까 비염을 달고 살아요.
예. 아, 그럼요. 예, 예.
예. 근데 요건 편도보다 위쪽에, 요쪽에 있는 거니까 코 막혀가지고 숨도 잘 못 쉬고 이러는 거 보면 정말 옆에서 보기도 힘든데 이건 어떻게 봐야 됩니까?
예, 예. 예.
이것도 다 다스려진다고 아까 말씀을 하셔서.
똑같아요. 우리가 이제 군인들을 살펴보죠.
예.
군인들을 살펴보면 1차적으로는 총 들고 적과 대응하는 게 1차적인 임무인데, 홍순할 때는 어떻게 합니까?
네.
군인들이 삽 들고 나오잖아요.
그렇죠. 예.
똑같아요. 병이 나면 어떻게 합니까? 어? 목 부분의 모든 병을 이 편도가 다스리는 거예요. 비염뿐만이 아니라 콧물 재채기, 코막힘, 코 넘어간 기침, 가래, 이 모든 것을 편도의 건강으로 사라지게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비염이라고 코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편도를 개선하면서 비염까지도 낫게 개선되게 할 수 있다.
예, 예. 예,
그리고 우리가 암에 걸리는 분들, 이런 분들도 그러면은 편도선 관리하고 폐 관리를 잘하면,
예, 예. 물론인데 저는 이제 거기는 조금 추가 설명이 필요합니다.
예, 예, 예,
저는 아까 336의 법칙에서 6개월, 이 6개월로 장내 미생물이 나쁜 균이 사라지고 좋은 균이 가득해지는데, 이때가 면역력이 확실히 좋아지는 면역력의 2계단으로 봅니다.
예, 네, 음,
이때가 되면 내 몸 어디에 발생한 염증도 내 스스로가 제압할 수 있어요.
음, 음,
암의 전 단계가 염증이에요.
네,
암이라는 건 염증이 심해서 이제 임파선이 크게 부은 것을 종양이라 부르고, 이 종양을 악성이냐 양성이냐로 나누어서 악성을 암이라 부르잖아요.
음, 네, 음, 음, 음,
모든 이 염증을 제압할 수 있는 게 확실한 면역력.
음.
대체로 장내 미생물로 보시면 됩니다.
아, 알겠어요. 저도 그 건강검진 해보면 염증 수치가 계속 높았었어요.
예, 예, 예.
그게 저도 10여 년 전에 위암이 왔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뭐 수술로 고치고 이랬는데 확실히 염증이 굉장히 위험한 거더라고요.
아, 그렇습니다.
근데 편도선과 폐를 깨끗하게 함으로 해서 그럼 염증 반응들을 줄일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그러니까 우리 몸에는 천문학적으로 많은 세균이 같이 살고 있어요.
음, 음,
어디 살겠어요? 장에 살겠죠.
네, 네, 네,
먹을 게 많으니까. 근데 이 중에 나쁜 균 절반, 좋은 균이 절반이에요.
음, 음,
그 나쁜 균이 염증을 일으키는 겁니다.
음,
그런데 6개월 후에 보면 이제 유익균이 충만하게 돼요.
어, 어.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모든 염증 이겨낸다.
그리고 또 하나가 아까 이제 호흡의 중요성 말씀도 하셨어요.
예, 예, 예.
폐를 맑게 하고 청소하려면 맑은 공기를 충분히 쉬어주는 게 좋다 이러셨는데 그럼 그런 어떤 호흡법이 또 따로 있습니까?
물론 이제 그 안에 선조들이 뭐 단전호흡이라든지 뭐 복식호흡이라든지 다양한 이름으로 호흡법을 제시한 다 좋아요.
예. 음. 음. 네.
심호흡도 좋고, 저는 아주 간단하게 들으시는 숨은 20초, 내쉬는 숨은 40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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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더 길게 내셔라.
예, 예, 길게 내쉬어라.
예. 음, 음.
예, 충분히 틀어 마시고 길게 내쉬어라.
음, 음. 음.
예, 간단한 호흡법을 소개합니다.
음, 음. 그리고 우리가 입으로 호흡하지 말라는 얘기 많이 하잖아요.
예, 예.
그거는 확실히 건강에는 안 좋습니까?
당연하죠. 그건 상식선에서 이 코로 숨을 쉴 때 코털이 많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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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코털이 그냥 있는 게 아니고 코털에는 많은 점액이 있고 이 점액들이 이 호흡기로 들어가는 이 먼지들을 다 잡아줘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여기를 생략해버리면 바로 입으로 쉰다는 건 바로 목구멍인데, 목구멍에 많은 먼지가 간다, 많은 세균이 간다, 이 모든 걸 의미하기 때문에 입숨보다는 코숨이 당연히 건강에 아주 필요하죠.
음, 네, 네, 음, 음. 그럼 들이마실 땐 코로 해주고 내쉴 때는 후, 이런 식으로.
좋습니다.
예, 우리 아나운서들 발성 연습할 때 이렇게 하는데 발성 연습 제대로 하고 있었던 거네요.
<laughs> 그렇군요. <laughs> 맞네요.
예. 그러면 면역력을 높여주는 음식?
예.
지난 앞서 생강 이런 거 말씀해 주셨지만 지금 이제 면역력 전체를 높여줄 수 있는 음식은 뭐가 있어요?
예, 예, 예. 저는 특정 음식을 추천하지 않고 골고루를 추천합니다.
네. 아,
무엇이든지 골고루 먹어주면 내 면역력이 알아서 선택한다.
음, 음. 네.
버릴 건 버리고.
예.
그러니까 편식을 하게 되면 부족의 염려가 있죠.
네. 음.
그래서 무엇이든 골고루 먹어주면 내 몸이 알아서 선택한다. 예, 예.
아, 이게 좋다고 이거 먹지 말고 저거 좋다고 저거 아니고 정말 50여 년, 50년 이상을 진료를 통해서 깨달은 건강 비법에 대한 얘기를 해주고 계신데요.
<laughs> 예, 예.
원장님의 이런 건강 노하우를 압축한 책이 나왔어요. 제목이 깨끗한 폐의 기적 이렇게 돼 있는데, 예, 앞에 가져오네요.
<laughs> 여기 있습니다. <laughs>
책 표지도 아주 깨끗하게 <laughs> 해놓으셨어요. 책 좀 어떤 분들이 읽으면 좋을까요? 소개 좀 해주시죠.
이제 우선 제1의 대상자는 폐에 구멍나고 가래차고 굳어버린 폐기종, 기관지확장증, 폐섬유화 환자들의 필독서고요.
예. 예.
물론 다양한 암에도 이제 도움말을 충분히 담았습니다.
네. 깨끗한 폐의 기적, 폐 건강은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한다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오늘 편강한의원 서효석 원장님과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원장님.
<laughs> 예, 감사합니다. <laughs>